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한국 아파트는 코인, 금리 상승 의미는 폭락, 실수요 주택만 부동산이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실수요 주택, 부동산이라고 한 실수요 주택부터 보겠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 건평이 한 육십 평 되고 전용 면적이 백 평, 어, 그렇게 되는 목조주택, 어, 콘크리트 주택보다는 오히려 유지보수를 하기 때문에 수명도 길 수가 있는 그런 주택이죠. 거기에다가 중요한 것은 토지가 한 오백 평, 자, 땅이 넓기 때문에, 어, 투자 가치도 높은 거죠. 그래서 인플레 헤지 기능도 굉장히 큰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어, 이게 미국의 주택인데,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를 위해서 지금, 어, 주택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거품이 좀 있어도, 어, 아주 지나친 거품은 아닐 수 있다. 자, 어차피, 어, 실거주로 살기 때문에, 자, 그것은 의미가 있다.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좀 비싸도, 어, 사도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지금 미국 주택시장 현황부터 보겠습니다. 자, 아파트와는 달리 작업반 한 개가, 어, 일 년에 세 채 정도 짓겠죠. 자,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물론 좀 무리를 하면, 어, 뭐 한 대여섯 채도 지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상황이 크게 개선되지는 않습니다. 자, 아파트와는 달리 공급을 아주 많이 한 번에 할 수 없기 때문에 미국은 지금 현재, 현재도 공급 부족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서 지금 몰기지 금리 오 퍼센트 넘었는데, 자, 이때에도, 어, 없는 사람들은 집을 좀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되지만 현금 부자들은 지금 또 꾸준히 실거주를 위해, 어, 좀 비싸지만 주택을 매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도, 어, 조금은, 어, 주택 가격이 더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라, 어, 뉴스 보면 다 나옵니다. 해외 뉴스 보면 지금 그 미국 주택시장 현황 그게 다 나옵니다. 자, 투기 수요는 없는데, 투기 수요는 적은데, 어, 실수요, 현금 부자들이 사기 때문에 조금씩 더 오르고 있다. 자, 그게 지금 상황입니다. 자, 참고로 주택 짓는 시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국 기준인데, 자, 아무도 집 사지 않을 때, 자, 그때는 발주량이 적기 때문에, 어, 작업반이 내 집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 집의 그 품질을 고품질 시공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도 집 사지 않을 때, 자, 발주량이 적을 때, 그때 주택을 지으면 적기이다.
자, 물론 자재 가격도 저렴한 시기에 어, 주택을 지으면 저렴하게 지을 수가 있겠죠. 자, 일 번, 이 번 시기가 겹칠 때가 있으니까 그때 주택 지으면 된다. 자, 참고로 말씀을 드렸고, 자, 요까지가 그 단독주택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자, 단독주택. 자, 그것은 일반적으로는 실수요죠, 실수요. 진짜 들어가서 살려고 사는 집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 거품이 아주 많이 끼지는 않는다. 상대적으로 아파트에 비해서. 자, 그리고 어, 땅의 그 평수가 넓기 때문에 어, 부동산으로 가치가 있다. 자, 땅은 항상 우상향입니다. 크게 보면 항상 우상향이 땅이기 때문에 자, 투자 가치도 있고, 그리고 인플레 헤지도 가능하겠죠. 땅이니까. 자, 건물은 인플레 헤지 안 되지만 땅은 인플레 헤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파트로 좀 넘어가면, 자, 보시는 것이 아파트인데, 어, 보시다시피 잘 아시겠지만 규격품입니다. 그래서 어, 안 보고도 구조를 대충 알기 때문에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그 내부가 좀 안 좋더라도 어, 일단 자, 위치, 어, 아파트 이름, 그러면 구조를 대략 아니까 그냥 구매를 한 다음에 수리를 좀 하면 어, 사는데 지장 없죠. 자, 그래서 어, 규격품이기 때문에 준화폐 기능이 있다. 자, 그래서 실거주도 있겠으나, 자, 투자가 많죠. 거의 뭐 투기가 많겠죠. 투기. 자, 준화폐 기능, 자, 코인과 같은 성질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안 보고 거래가 되는 거죠. 거래가 되니까 어, 빨리 팔 수가 있고, 그래서 단타를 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투기 수요가 굉장히 많은 그런 어, 상품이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분위기에 휩쓸려서 묻지마 투자하기도 하죠. 지금 사실 최근에 뭐 그 아파트 구매한 사람들 대부분 묻지마 투자죠. 자, 묻지마는 가치에 대한 묻지마죠. 가치를 따지지 않고 그렇게 사다 보니까 지금 뭐 터무니없는 가격이 시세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부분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 삼 번 아파트 보겠습니다. 자, 아파트는 땅은 공유지분. 그래서 아파트가 서 있는 그 땅은 사용 수익성이 굉장히 낮은 땅입니다. 그래서 그 공유지분 땅은 일반 땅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죠. 자, 그 다음 건물은 시한부 삼십 년.
자, 감가상각이 크다는 이야기죠. 삼십 년 지나면, 어, 재건축 연한이 되는 거니까, 어, 삼십 년 굉장히 시한부다. 그래서 감가상각이 크다. 자, 물론 어떤 사람은 그 말이 삼십 년이지 오십 년 버틴다 라고 하지만 그것은 버틸 뿐이죠. 자, 콘크리트 강도는 강해지지만 수분이 빠지면서 공극이 생겨서 자, 중간중간 구멍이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춥죠. 삼십 년 아파트 춥습니다. 자, 그리고 인체 유해 성분 다량 발생하겠죠. 자, 그래서 강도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사용성까지 생각하면, 어, 아파트 콘크리트 건물은 한 삼십 년 정도 면은 수명이 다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것이 아파트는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거죠. 자, 옛날에는 그 용적률 백 퍼센트 아파트 많을 때는, 그리고 그 용적률 백 퍼센트 아파트의 가치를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를 때는, 자, 그건 땅에 투자하는 거였죠. 그렇지만 요즘은 자, 이미 시세에 다 반영되어 있고, 용적률 백 퍼센트 아파트조차도 시세에 다 반영되어 있고, 그리고 웬만한 아파트들은 지금 뭐 용적률 다 찬 아파트이기 때문에 자, 아파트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자, 예전처럼 그냥 사놓으면 오르는 그런 물건 아니고 아파트도 수익형 부동산이다. 자, 그래서 임대 수익률은 꼭 따지고 사야 된다. 자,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자, 한국 아파트. 자, 착각을 엄청나게 많이 하죠. 땅은 우리의 땅, 이렇게 착각합니다. 자, 그래서 집단 행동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단독 지분, 그냥 일반 땅보다도 공유 지분 아파트 땅이 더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간혹가다 있는데 완전 미친 이야기입니다. 어, 그것은 이럴 때 가능한 거죠. 인근에 그 신축 아파트가 한 십억 하는데, 어, 나의 그 우리의 그 오억짜리 용적률 백 퍼센트의 귀신 나올 것 같은 그 아파트는 사업성이 나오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건설사가 찾아와서, 어, 재건축하자, 그렇게 문제 해결이 자연스럽게 되는데, 자, 그 경우를 생각하고 아파트가 서 있는 땅을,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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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땅이라고 착각하면 큰일 나죠. 자, 공유지분 땅은, 어, 일반 땅에 비해서, 어, 오십 퍼센트 가치를 가진 그런 땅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건물은 재건축 전 수명을 한 삼십 년이라고 보고, 그래서 삼십 년 지나면 자, 재건축할 수 있다 박수치고, 그리고 재건축이 끝나면 수명이 백 년이라고 착각을 하는데, 자, 삼십 년입니다. 재건축해도 삼십 년 사용성을 봤을 때, 자, 콘크리트 구멍 숭숭 나고 추워지기 때문에 삼십 년 지나면 거의 수명이 다한다. 자, 따라서, 어, 준공하고 나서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을 많이 잡아줘야 되는데, 자, 한국 아파트 사람들 감가상각을 잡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준공하고 나서도 계속 가격이 오르는 정말 신기한 매직이 발생하는 그런 아파트가 한국 아파트입니다. 자, 삼 번 생긴 것이 똑같아. 자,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렸죠. 표준화되었다. 규격화되었다. 그래서 실거주가 아니라, 어, 투자, 투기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단타도 많고 그냥 분양받고, 어, 피만 받고 팔고 뭐 이런, 어, 돈놀이를 많이 한다. 그게 뭐 어떤 측면에서는 장점일 수도 있겠죠. 어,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장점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특징이 있다. 자, 여기서 그 오 번 금리 상승과 한국 아파트 보겠습니다. 자, 제가 한국 아파트 지금 어떤 상황인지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금리가 결합되면 어떤 현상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그 제목에 한국 아파트는 코인, 금리 상승 의미는 폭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만약에, 어, 가구당 월 부담 가능한 이자가 백만 원 정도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생활비 다 쓰고, 어, 뭐 저축도 조금 하고, 자, 그러고 나서, 어, 부담할 수 있는 이자가 한 달에 한 백만 원 된다. 자, 그 이야기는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이자 부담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인데, 이런 조건에서는 자, 금리가 일 퍼센트일 때, 그때는, 어, 대출을 십이억까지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금리가 일 퍼센트니까 대출 십이억 받아도 일 년에 이자 부담이 천이백만 원. 자, 그래서 판돈이 십이억인 거죠. 자, 이 상황에서 금리가, 어, 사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계산을 해보면, 자, 부채를 삼억까지 감당 가능한 거죠. 자, 판돈이 십이억에서 삼억으로 줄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어, 포카를 쳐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 판돈이 줄어들면 재미가 없어서 포카 못 칩니다. 자, 별로 따는 돈, 잃는 돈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재미가 없어지고, 자, 특히나 판돈이 십이억 있다가 판돈이 삼억으로 줄어들면 뭐 대부분 다, 어, 돈을 잃는다고 봐야 되겠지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실거주 시장이 아닌 어, 돈 내고 돈 먹기 시장, 그것이 한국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레버리지 엄청 끌어다가 어, 돈 엄청 빌려다가 지금 어, 돈 내고 돈 먹기 했는데 금리 상승해버리니까 판돈이 엄청나게 줄어버리고, 자, 이 상황에서는 폭락을 부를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 아파트는 코인의 성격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상승하면 폭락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 한국 아파트는 코인이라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뭐 가치평가가 잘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아파트를 어, 사야 되나, 무슨 근거로 어, 가치를 평가하고 아파트를 구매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기사인데 이데일리 어, 이백오십이 대 일 강남권 아파트도 미분양 나더라. 자, 문제는 고분양가였다. 자, 요런 기사인데, 요 기사 내용에 보면 어, 지금 해당 아파트는 더샵 루벤의 전용 백삼 제곱미터 뭐 요 부분인데, 어, 그 기사 내용에 비교하는 부분을 보면은 송파 헬리오시티 구십구 제곱 타입이 현재 그 이십육억에 거래가 되고 있다. 자, 요 내용이 있는데, 자, 이게 맞는 거래 가격인지 틀린 가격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 사 퍼센트 잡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십육억에 수익률 사 퍼센트 곱하면, 자, 환산하면 월세가 한 팔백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지금 송파 헬리오시티 구십구 타입 어, 일반적인 월세 가격, 자, 어쩌다가 찍히는 가격 말고 일반적인 어, 월세 가격, 일반적으로 거래되는 월세 가격이 월 팔백칠십만 원이다 라고 하면 지금 이십육억 어, 매매가, 이게 적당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어, 그런데 월세가 팔백칠십만 원이 아니라면, 그러면 저거 이십육억은 문제가 있는 가격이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더샵 루벤에 대해서 박지민 월용청약연구소 대표는 리모델링이고 소형 아파트임을 감안하면 어, 헬리오시티의 칠십 퍼센트 수준만 가도 잘 받는 건데, 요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묻고 싶습니다. 자, 칠십 퍼센트 수준의 근거가 뭔가? 자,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 칠십 퍼센트 수준이면 지금 이십육억에 칠십 퍼센트 수준 하면은 분양가가 십팔억인데, 자, 분양가 십팔억이 적절하다면, 자, 수익률 사 퍼센트 곱해보면, 자, 월세 육백만 원이 나옵니다. 자, 따라서, 어, 더샵 루벤 전용 백삼도 일반적인 월세 시세가 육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 분양가 십팔억이 적절한 분양가가 될 것이고, 만약에 월세 육백만 원이 아니다, 뭐 월세 삼백만 원이다. 자, 그러면 분양가 십팔억 말도 안 되죠. 그러면 구억이 맞는 겁니다. 자, 요렇게 어, 아파트, 아무리 한국 아파트라도 아파트는 아파트입니다. 자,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자, 월세 수익률만 계산하면 자, 아파트 가격 비싼지 싼지 바로 알 수가 있다. 자, 이 말씀까지 드리면서 지금은 아파트 정말 조심해서 살아 라는 추가 말씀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